안녕하세요 여러분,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HDR 모니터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에이치디알이라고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영상 컨텐츠들 중에서 에이치디알이 적용된 컨텐츠가 있고 또 적용되지 않은 컨텐츠가 있어요. 밝은 곳은 더 밝게 보이고 또 어두운 곳은 더 어둡게. 인간의 눈으로 보는 색 영역은 굉장히 다양해요. 하지만 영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는 한계가 있죠. 그 한계를 HDR 기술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색 영역을 표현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이전까지 HDR 모니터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고 에이치디알이 적용된 컨텐츠를 또 체험해 본 적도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HDR 컨텐츠를 가지고 HDR 모니터에 출력한 다음에 그 에이치디알로 출력된 영상이 과연 제가 보기에 어떤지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에이치디알을 지원하는 모니터는 준비되었고 컨텐츠는 플레이스테이션입니다. 으아! 플레이스테이션 포도 에이치디알을 지원하는 기기 중 하나이죠. 그리고 게임까지 플레이스테이션을 재생했습니다. 자, 지금 게임을 한번 틀어봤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에이치디알이라고 표시되어 있죠. 현재 이 모니터에 HDR이 적용되어 있고 이 게임 또한 지금 HDR이 적용되었습니다. 모니터에서 적용해도 되고 아니면 게임상에서 에이치디알을 선택할 수 있으면 자동으로 에이치디알이 적용돼요. 그럼 한번 볼까요? 어떤지? 어... 어두운 곳? 어두운 곳, 밝은 곳. <laughs> 느껴지시나요? <laughs> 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좀 더 뭐 색감이 더 좋아진 것 같긴 하고요, 이전보다. 아무튼 지금 이게 에이치디알에 적용이 된 거예요. 아까 상단에 HDR 표시가 들어왔죠. 어, 사실 지금 이렇게 에이치디알이 적용되어 있다곤 하지만 비교해 놓지 않으면 느끼지 못하죠. 우리 인간의 눈으로 HDR 영상을 볼 때에는 밝기가 어느 정도 이상이 되어야 되고 또 에이치디알을 오랫동안 보다가 안 보게 되면 그때 느낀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는 한번 비교를 해봐야겠죠. 비슷한 사양의 모니터를 한번 옆에 두고, 물론 에이치디알이 적용이 안 되는 모니터를 한번 두고서 한번 비교해 볼게요. 지금 왼쪽에 있는 게 이십구 더블유 엘 오백 모델, 오른쪽은 이십구 더블유 케이 오백 모델이에요. 똑같은 크기와 똑같은 디자인의 모니터이지만 왼쪽 모니터는 에이치디알을 지원하고 오른쪽은 안 되는 모니터입니다. 한번 이 플레이스테이션 영상을 두 모니터에다 한번 동시에 띄워볼게요. 이 모니터 분배기로 동시에 한번 출력해 볼게요. 자, 지금 두 개의 모니터에다가 동시에 출력하고 있습니다. 이 분배기에다가 이 플레이스테이션 영상을 보내고 나머지 두 개의 포트를 각각 모니터에 연결했어요. 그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두 개의 모니터에 같은 영상이 나타나게 되죠. 혹시 모르니까 초기화도 한번 시켜주죠. 모니터를 초기화 시켜줄게요. HDR 적용되어 있는 이 모니터도 초기화를 할게요. 자, 두 개 다 지금 모니터 초기화 되었고 오른쪽은 에이치디알이 안 되는 모델, 그리고 왼쪽 모니터는 에이치디알이 적용되는 모델입니다. 현재 에이치디알이 적용되어 있어요. 한번 여러분도 한번 느껴보세요.
지금 현재는 에이치디알이 적용되어 있는 모니터입니다. 뭐 나름 어두운 부분을 이렇게 보고 있죠. 현재 이 모니터는 에이치디알이 적용되어 있고, 그럼 안 되어 있는 제품을 한번 볼게요. 지금 현재는 에이치디알이 적용되지 않은 모니터예요. 아까 에이치디알 적용된 것과 비교하면 좀 더 밝아 보이죠. 확실히 에이치디알이 적용되지 않으니까 색감이 약간 밝아 보여요. 어두운 부분이 약간 밝아 보이죠. 자, 다시 에이치디알이 적용된 모니터입니다. 이번에는 밝은 곳 한번 봐볼까요? 에이치디알이 적용된 게 느껴지시나요? 확실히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이 아까 전에 에이치디알이 적용된 것과 비교해서는 뭔가 좀 탁하다는 느낌이 들죠. 실제로 제 눈으로 봤을 때에는 에이치디알이 적용된 모니터가 확실하게 색감이 더 좋았어요. 밝은 곳과 어두운 곳의 경계가 뚜렷하고, 물론 사람마다 눈의 차이는 다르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HDR 모니터를 하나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는 플스 때문이라도 앞으로 에이치디알이 적용된 티비를 구매할 예정인데요. 구매를 하게 되면 그때 한번 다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